이거 여기다 깨끗하게 말아서 거기다 찹쌀을 파리 찹쌀을 넣고 이거를 밑에다 깔아. 그 위에다가 찹쌀을 넣고 물을 많이 부어. 그래, 그러면 물도 쓰고 밥도 쓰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.
고추가 잘 안 떨어진 건가? 아니야. 이따가 언니 저기다가 물은 빼지만 이따가 이 통에다 다시 또 차곡차곡 놔야 될 것 같아. 밤새 살아나가려.
좀 뺐다가 다시 넣어야 돼?
어떻게 이거 살것 같잖아, 언니? 어? 안 살아?
맨 마지막 물을 소금으로 해?
아니, 소금을 하지 말고 이따가 저기서 이 통에다 다시 집어넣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나오면 돼. 아니, 소금 조금씩. 절대 손도 대지 못하겠어. 매운 거 안 먹는다고. 알아서 여기서 그냥 꾸역꾸역 앉아서 하셨어. 맛이 있든 없든 보장 못한다고.
하나 가지고 데리고 있어. 고춧가루, 고추씨 있나 물어봐야 되겠다, 엄마.
고추씨를 넣으면 더 시원하다고 그러긴 하더라.
응. 근데 좀 지저분하긴 해.
깨끗하진 않아.
엄마 나오시.
그 차선도 할로윈 하면은 그 막, 아니 그 차선을 다 막아가지고 사람들 봉쇄를 그게 이제 나라가 할 일이지. 이제 우리가 그냥 놀러만 간 거고. 근데 그때 그냥 방치 아니야. 오든지 말든지 방치지.
나라 시스템이 다 무너져서 이런 어떻게 작동이 안 되는.
봐야 되겠다. 응.
다 하셨어요, 저 밑에? 왜? 많아요?